자, 시청자 여러분, 그리드위즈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유월 십이일 열 시 사십육 분인데 시장의 이해, 오늘은 시장을 조금 더 큰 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저께 제가 영상에서 제목으로 사야 한다고 외치던 종목이 이제 고개를 들었다라고 했는데 고개를 살짝 들었죠. 이제 넥스트레이드로 좀 움직였던 부분도 있는데 뉴스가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하고 나눠볼 건데 구독, 좋아요, 예, 감사드립니다. 문자로 수급을 전송을 해주신 이 번호로 구독자님들한테는 제 그 번호로 제 타점이 무료로 나갑니다. 알고 계십시오. 어차피 지금 매도할 타점은 이제 한참 멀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겠죠. 당연스럽게 또 명분의 지속성. 일단은 오늘 아침에 나왔던 뉴스부터 좀 볼까요? 여덟 시 팔 분, 십팔 분에 나왔는데 그리드위즈, 예, 이거, 이거는 그냥 타겟팅 됐던 기업 자체의 내용이죠. 피피에이 고객 확보로 알이백 수요 본격 대응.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피피에이가 뭔지 알이백이 뭔지 제대로 아시나요? 이거 알이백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그 이십 대 그 뭐야 대선 토론에서 유명해졌죠. 알이백 모르세요? <laughs> 근데 이게 또 다른 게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따 설명드릴 건데 얘가 하고 있는 게 공장이 이거래요. 발전소. 근데 이 정도 발전소인데 좀 어느 정도가 크기가 되는 건가 했더니 뭐 삼천육백 메가와트 뭐 이게 모르겠잖아. 보면은 이만 육천 가구 연간 전력 소비량에 해당된대요. 그러니까 이만 육천 가구가 이것만 있으면 이제 전기, 전기를 쓰고 있다. 이제 그런 내용인데 피피에이가 뭐냐면은 첫 번째 앞에 있는 게 파워고 뒤에 있는 게 이게 purchase고 뒤에 있는 게 agreement입니다. 뭐냐면은 얘네가 발전소를 갖고 있는 재생에너지 발전소, 그러니까 전력을 공급해 주는 애잖아요. 그럼 전력이 필요한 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얘랑 얘기를 해가지고 계약을 맺는다. 전력 구입 계약을 피피에이라고 합니다. 아, 피피에이. 그냥 기억하면 좋습니다. 전력을, 어, 구입하는 계약. 뭐 그냥 계약이라고 하면 되는 건데 뭐 굳이. 예. <laughs> 그리고 알이백 같은 경우에는 이게 글로벌 기준하고 한국형 기준하고 두 개가 있는 거 아십니까? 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보시면은 글로벌 알이백 가입 현황이라 해가지고 여러분들도 검색하셔서 들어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보시면은 국내외 봤을 때 국내는 이제 삼십육 개 기업밖에 없고요. 글로벌로 했을 땐 사백사십육 개가 있는데 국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기업들 에스케이전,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케이텔레콤, 에스케이 뭐 등등 에스케이 계열사부터 해가지고 현대차 계열사, 인천국제공항, 삼성전자, 엘지전자 뭐 되게 많은데 웃긴 게 이 삼십육 개 애들이 쓰고 있는 전력 소비량이 어느 정도냐면은 국내 전력 소비량의 십분의 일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전기를 산업 쪽에서 쓰고 있다는 걸 이제 여러분들이 아셨죠. 근데 이제 글로벌하고 한국형이랑 뭐가 다르냐? 보시면 이렇게 다릅니다.
오십, 오십 년까지 백 퍼센트를 이행한다까지는 똑같아. 왜냐면은 이제 알이백이 그거죠. 이천오십 년까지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 이걸 통해 가지고 쓰겠다라는 이제 그게 그건데, 글로벌 알이백 같은 경우에는 천대 기업 등 영향력 기업이라고 얘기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기업 중에 전 세계에다가 사업장이 있는 애들, 그런 애들이 이제 여기에 가입을 할 수 있는 거. 우리 대기업들도 이 정도가 되니까 가입을 할 수 있었던 거고, 케이알이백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기 사용자면 돼요. 네, 전기 사용자면 되고 국내 모유 사업장이 있고 얼마큼 사용하나에 따라서 그렇게 허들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는 건 다시 얘기하면 이게 뭐예요? 무슨 뜻이에요? 이거를 한국형 알이백 가입 현황으로 보시면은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구백 개가 넘죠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죠. 왜냐하면 허들이 낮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왜 말씀드렸냐면은 이렇게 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시청각이 난 것 같아요. 보시면 얘가 애초에 항상 말씀드렸던 기업적인 부분을 좀 정리를 얘가 해줬는데 뭐 오늘 나온 거고 기도 하고, 사업자로에다가 디알, 제가 맨날, 맨날 말하는 디, demand response, 그 전력 효율 관리, 그거에다가 전기차 충전, 인프라 사업에다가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까지, 태양광 사업 아까 보여드렸던 그 발전소 네 개 사업을 주축으로 영위하고 있는 종목이고, 여기다가 특징주를 한번 쓰면은 이재명 햇빛연금 공약이라고 써 있었죠. 그 다음 이재명이 에너지 고속도로 써 있었죠. 전력 수요 관리 국내 일 위 사업자 알이 관련, R, 디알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전기차 관련된 내용이 있고 특징주의 내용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에스케이가스 관련돼 가지고 울산 지피에스 관련된 내용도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그건 기억나시는 분들은 기억나시겠지만 안 나시는 분들은 모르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얘기했던 이 얘기들이 다 뭐냐? 예, 그리드위즈의 명분의 지속성이고요. 지금 이재명의 공약 관련돼 가지고 이게 정책으로 이제 바뀐 거잖아요. 말씀드렸다시피 후보자가 냈었던 공약이 당선이 되면 이건 정책이고, 이 정책을 국무회의, 아까 뭐 열 시에 국무회의 하던데, 국무회의나 국회 입법 등을 통해 가지고 이게 통과가 된다 그러면 그게 이제 본격적으로 정책이 시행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때가 종목이 진짜로 날아가는 예, 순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요 명분의 지속성을 체크를 다시 한번 거시적인 측면에서 알이백의 차이, 글로벌과 한국형, 그리고 구-, 이재명이 하고 싶었던 거는 이거죠. 근데 이게 이제 한국형을 좀 더 넓히면서 글로벌 알이백에 가입할 수 있는 기업들을 늘리겠다라는 취지가 엿보이긴 한데, 국내 대기업들 말고는 삼십육 개 기업 말고는 힘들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에너지 고속도로, 그리고 지금 장의 분위기, 무슨 분위기? 이재명의 정책들 순환이 나오고 있습니다. 딱히 내용이 없는데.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하고 다 매도 타점을 가져가려면 위에 선도 하나 그어 드려야 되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세력주에 대한 내용을 숙지를 하고 있어야 제가 타점 보내드렸을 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할 수 있는 기준이 생깁니다. 그래서 요거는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니까 세력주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께서 숙지를 해갖고 오시면 제가 여기다가 선을 그어놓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을 내용들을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집중하셔야 되는데, 그 전에 제가 질문 하나만 여러분들 드리겠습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 세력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 있습니다. 각각 주체가 있고요. 문제는 얘네가 성격이 다 다릅니다. 하나는 에프엠이고 하나는 에프엠대로 안 가고 하나는 굉장히 힘들게 움직이는 조막손이고 매집 기간이 굉장히 긴 상태에서 한 방에 털고 나오는 조막손이라는 놈들도 있고요. 대놓고 올린 다음에 지지부진하게 해가지고 이 정도 수익이면 만족을 시켰는데 갑자기 그걸 뛰어넘는 수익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 가지 경류가 있습니다만 웃긴 거는 이 세력주들도 기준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제가 주식을 십일 년 하면서 세 가지로 지금 좁힌 거거든요. 집중해야겠죠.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시작했거든요, 주식을요. 그때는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 십오일 날 삼십 퍼센트라는 상한선이 바뀐 다음에 브이아이라는 게 생겼거든요. 그거 모르셨죠? 근데 제가 주식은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시작한 거는 지금 보시면 삼월 이십사일 두 달이 이제 조금 넘었습니다. 근데 여기 밑에 보이시는 이 수익률들 뭘까요? 구독자님들과 같이 매매했던 종목들의 수익률입니다. 다 적지도 못했어요. 등등이라고 적었잖아. 이 수익의 모든 내용들은 영상에 다 녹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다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일단 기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면서 그때그때 맞춰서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일단 제 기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 텐데, 저는 기법이 칠 년 차부터 딱 정해진 게 있습니다. 매물대, 지금 여기 보이는 선들이 다 매물대고요. 현재가가 여기 있는데 매물대가 밑에 있다, 뭡니까? 지지고요. 현재가가 여기 있는데 매물대가 위에 있다, 뭡니까? 저항입니다. 지지와 저항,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요. 캔들과 거래대금 이평선 끝입니다. 그 외의 건 저는 보지 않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기준은 무엇인가? 수급이 들어와야 되는데요. 이거 지금 보이시는 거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입니다. 여기 노란색 선은 제가 천억 거래대금이 나오는 일봉 캔들의 표시가 되는 내용인데요. 수급은 당연하게도 돈이죠. 돈이 있어야 매물대를 잡아 먹으면서 올릴 수 있는 힘이 생기겠죠. 그게 세력의 힘의 원천이죠. 그럼 두 번째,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자리를 어디를 지켜야 되나요? 세력들도요, 자기네들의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를 깨면 안 된다라고 생각되는 구간이 있는데 거기를 지킨다면요, 그것도 세력의 마지노선입니다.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사천이백 원 라인이 마지노선이었고요. 제가 영상을 엄청 많이 올려드렸었는데 사월 십오일 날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까지 써놨잖아요. 근데 얘가 올리려면 우리가 앞에서 뭐 했죠? 명분을 체크했죠. 그리고 명분의 지속성까지 체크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뉴스가 붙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재료가 붙어야 다른 데서 수급이 추가적으로 들어오면서 이 세력의 추진력이 더 힘을 발할 거 아닙니까? 세 번째 조건, 재료를 뉴스로 포장한다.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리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메타에서 인수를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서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랑 인수합병 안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돈을 따로 받는다 그랬는데 갑자기 여기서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을 합니다. 개별적인 투자사에 대한 내용으로 갔다가 그 재료가 소멸했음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켜줬고 그 재료를 다른 재료로 포장해가지고 뉴스로 올려가지고 이재명이 방문했다라는 걸로 실제로 방문도 했고요. 폭발이 일어났죠. 절대로 세력주입니다. 자, 그러면은 로보티즈는? 로보티즈 영상도 이렇게나 많이 있습니다. 저희 매수가가 삼만 칠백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사월달 칠, 팔, 구 언젠지 기억나십니까? 지수가 이렇게 떨어졌던 날이었죠. 근데 로보티즈는 어떻게 됐나요? 삼만 칠백 원을 가볍게 이탈했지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리를 계속 지켜줬죠. 그리고 저는 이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돼 가지고 내용을 계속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로보티즈를 가져가는 명분의 지속성이 있다고 얘기를 했고, 주가가 자리를 지켜주기 때문에 우리는 아직 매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옵니다. 중국 휴머노이드 로봇에다가 액추에이터라고 하는 로보티즈의 구십팔 퍼센트의 매출을 책임지고 있는 제품을 제공하고 있다. 지금 육만 이천육백 원인데 저희가 육만 이천 원 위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 매도 타점은 어떻게 나온 걸까요? 그럼 또 하나, 얘는 에프엠 세력입니다. 동양철관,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된 내용으로 저희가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분할 매도를 하긴 했지만 적어도 칠십 퍼센트라는 수익에서 매도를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이게 관성 구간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관성 구간, 이거는 top trader 백억대 이상의 매매를 하는 개인 투자자 top trader라고 그러죠. 그런 분들도 부르는 호칭입니다. 관성 구간에 들어왔다. 이 관성 구간에서는 top trader들도요, 전략적으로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거든요. 특히나 이게 신고가 구간으로 가게 되면은 더더욱이 비에이치엘 같은 경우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고요. 매도가가 사만 원이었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나왔던 관성 구간, 저는 구독자님들과 전략적으로 분할 매도로 대응을 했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한테 제가 십일 년 동안 했던 거를 축적시켜서 세 가지로 딱 간단하게 나눴습니다. 세력주의 매매 기준 세 가지 다 알려드렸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한테 질문 드릴게요. 어떻게 이제부터 매매하실 겁니까? 저도 주식을 오래 해가지고 굴곡이 아주 많았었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정상궤도에 올려놓고 유튜브라는 거에 좀 늦었지만 목표를 가지고 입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짧은 시간 내에 구독자님들께서 많이 좋아해 주시고 시간을 내서 영상을 봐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있는데, 문제는 제가 장중에 영상을 녹화를 한 다음에 여섯 시 이후에 올려드리니까 아무리 대놓고 매물대를 이렇게 해놓고 이 정도의 가격에서 매수를 진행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변수라는 게 항상 존재하는 게 주식시장인데 그 속에서 매수랑 매도를 해야 되는 건데, 제가 구독자님들 번호를 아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 문자로 수급을 위에 있는 이 번호로 전송만 해주시는 구독자님들한테는 제 타점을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일반 유튜버들도 구독자님들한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벤트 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개념으로. 그럼 여러분들께서 타점을 받으시는 데 있어가지고 메리트가 뭐가 있을까요? 매매 기준도 알았으니까 이제 내가 알아서 하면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삼월 이십육일 밑에 사천이백 원 라인에 지지가 생기기도 전부터 저는 말씀을 드렸고요. 로보티즈 지지하는 라인이 나오기도 전부터 삼만 칠백 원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비에이치아이는 신고가 관성 구간의 시작점에서부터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수를 진행했고요. 너무 많으니까 이것만 말씀드리는 건데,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도 매도했던 고가구간 어딥니까? 역사적 신고가 만 원 이상이니까. 로보티즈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그리고 지금 육만 이천 넘어가 있잖아요. 영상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단타 비중으로 여기서 또 매수를 했습니다. 지금 매도 안 했고요. 또 수익권이에요. 비에이치아이 사만 원 여기 꼭다구입니다. 새로운 신고가에서 매도를 했는데 지금 또 여기서 추가 매수 또 했거든요. 그럼 혹시 이것만으로도 부족하신가요? 메리트가? 그러면 저랑 비교를 한번 해보실게요. 저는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자기 전까지 뉴스를 봅니다. 최소 오백 개 이상 보는 것 같아요. 장 시작한 아홉 시부터 세 시 반까지 전업 투자했던 것처럼 똑같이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능하십니까? 요즘에 많은 것들이 나오고 있죠. 에이아이 분석기, 판독기, 신호 검색기, 매수 매도 신호 검색기. 저는 하나도 믿지 않습니다. 정형화된 대로 움직이지 않는 게 세력주고요. 일봉이 똑같아 보인다고 하더라도 그 속의 분봉은 다 다릅니다. 그만큼 대응을 해야 되는 게 주식시장이고요. 아무리 이걸 다 알아봤자 재료가 어떤 게 붙어서 어떤 뉴스로 나오는지에 따라서 수급도 달라지고 어떤 자리에서 뉴스가 붙었는지에 따라서 돌파 자리도 달라집니다. 그 모든 것들을 다 저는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감히 제가 타점을 보내드릴 수 있다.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문자로 수급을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그 번호로 제 타점을 보내드릴 거라는 거. 이제 요약 정리할 건데 종목으로 돌아가면서 여러분들은 문자 한 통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확실히 숙지를 하셨을 거라고 믿고 이제 다음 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이 지금 세 개나 그어놨죠. 왜 세 개나 그었을까? 어지러워 죽겠는데, 그죠? 어지러워 죽지 마세요. 얘 진짜로 상한가 갈 수도 있으니까. 이제 뉴스 삼 플러스 일 이제 이해하시겠죠? 재료를 동반한 수급이 들어와서 제가 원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구독자님들과 계속 기다렸던 이 노란색 천억 거래대금 이상이 박힌다 그러면 진짜로 상한가 갈 수 있는 타임이 도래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해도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 이만 오천 원, 이만 팔천칠백 원, 삼만 삼천칠백 원 사실 여기까지는 조금 비어 있어요. 조금 덜 빡세. 어, 덜 빡세다는 게 에, 뭐라고 해야 되나. 현재가가 여기 있는 상태에서 매물대를 계속 두들기면서 야금야금 올라가는 경우가 있, 있기도 하고요. 아닌 경우도 있긴 한데 지금 자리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서 지금 장의 분위기가 정책적인 부분들이 순환이 되잖아요. 지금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블 코인, 지난번 같은 경우에는 지역화폐, 그리고 오늘 아침 같은 경우에는 지금 K 웹툰 컨텐츠죠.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순환을 하고 있는데 정부 일정을 보시면 이번 주에 지 세븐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추경 관련돼 가지고 지금 테이블 데스크라고 해가지고 디에프라고 어저께 얘기를 했는데 오늘 아까 열 시에 뭐 국무회의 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뭐 결과가 아직 나오진 않았습니다. 속보로 나오겠죠. 근데 추경 관련돼 가지고 지금 예상되고 있는 일정이 유월 말입니다. 지 세븐 끝나고 나토는 안 갈 것 같아. 얘기를 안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그 다음에 칠월달 그 관, 상호 관세 칠월 패키지 이것까지 하려면은 추경 관련돼 가지고 이때쯤 얘기가 돼야 될 것 같고, 내용이 지금 보시면은 에너지 쪽으로 나온 게 딱히 있진 않지만 민생 안정이라고 해가지고 어저께 말씀드렸죠. 이십오만 원 잘 안 될 것 같다 그랬는데 이거 살짝 보류라고 했습니다. 아, 보류라고 나왔습니다. 지금 아침에. 그래서 이런 쪽으로 봤을 때 에너지 쪽으로 추경이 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물음표긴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추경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추경 재산 집행 계획이거든요. 보면은 에이아이 좀 들어가 있고 지역화폐, 지역화폐고 재난대책 이거는 좀 보류인 것 같고요. 에너지 관련돼 가지고 지금 추경에는 얘기가 글쎄 딱히 여기에는 보이는 게 없죠. 지금 이게 제일 크거든요. 오 점 일 조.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추경 일정으로는 얘가 바로 쏴주진 못하더라도 정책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국가에서 돈을 부어주지 못하겠으나 지원을 해줄 수 있는 정책적인 부분으로 좀 규제를 완화시키겠다. 아니면 얘네가 방금 보여드렸던 그런 개별적인 이슈로 이재명 정부의 아다리가 맞는 그런 내용으로 나왔을 때 기대감이 형성된다. 요런 느낌으로도 이제 쏠 수가 있, 있겠죠. 그래서 삼 플러스 일에서 이 삼 제로가 뭐 어떤 형태로 우리 앞에 나타날지 그거는 계속 기대를 해볼 상황일 것 같고요. 요런 식으로 매물대를 야금야금 들어 올려 주신다고 하면은 우리 세력님들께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얘가 조금 지지부진하더라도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리드위즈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도 이제 말씀드렸는데 영상들이 꽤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만 외치고 있었던 종목이었는데 다른 데서도 이제 이제서야 디알 제도나 이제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된 내용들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워낙에 거래량이 없던 놈이어가지고 저는 구독자님들한테 먼저 미리 선침해하게 만들어 드리려고 열심히 이렇게 찍어 드렸었던 거였는데 과연 얼마나 찾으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계좌에 지금 도움이 되고 있기를 바랄 뿐입니다. 지금 벌써 이십팔 퍼센트 수익 구간이죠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 좋은 매도 타점이 나올 수 있는 날이 조만간 오기를 바라보면서요. 다음 영상에서 기다릴 것, 아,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문자로 수급을 전송을 이 번호로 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구독자님이시면 된다고 말씀드렸고 무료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수급대장이었습니다.